남자의 자존심, 똑바로 멀리 드라이버 BEST3. 어, 이 제품 뭐지? 골프 드라이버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테일러메이드 남성용 스텔스 투 플러스 드라이버인데요. 정말 멋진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드라이버는 성인 남성을 위해 설계되었고 구 도의 경사각으로 거리와 방향성을 극대화했습니다. 헤드 커버와 그립도 포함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골프장에서 친구들과의 라운드에 최적화된 선택이죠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드라이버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테일러메이드 남성용 심 이 맥스 드라이버 티엠 오십인데요. 첫 라운딩을 위해 제가 직접 사용해봤습니다. 백십육, 이 센티미터의 길이로 가볍고 그립감이 정말 좋더라고요. 비거리도 뛰어나서 만족스러웠지만 공 맞을 때 소리는 약간 둔탁한 느낌이었어요. 초보자에게 적합한 R타입도 있고 에스알 타입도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죠. 품질 보증도 확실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골프 드라이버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스릭슨 남성용 드라이버 제엑스 칠 엠케이 투 에이디 씨큐육인데요. 아니, 이게 진짜 가성비가 좋습니다. 타구음이 굉장히 청량하고 비거리도 확실히 잘 나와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까 골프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추천이에요. 특히 구, 오 도의 각도로 설계되어 있어 샷 컨트롤이 아주 용이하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출시라 최신 기술도 담겨있고 일본에서 제작된 만큼 퀄리티도 믿을 수 있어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갑니다.